오,
자, 갈게요. 천천히 갑시다. 좀 키워야 될 것 같아, 그림.
오, 어,
여기 볼게.
어,
얘가 지금 사십오잖아. 맞아?
네,
네, 직각이고 이등변이니까. 그러면 이 호 에이씨에 대한 원주각이 사십오니까 여기도 사십오거든. 맞지?
네,
그리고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얘가 동위각이어서 사십오야. 맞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 수선을 그음, 아니 얘에서 얘를 그으면 얘가 직각이니까 얘가 사십오야. 맞아?
네.
아니 근데 얘가 사십오인 건 솔직히 필요가 없어. 얘가 직각인 게 중요하지. 그지? 그럼 얘가 뭐야?
직각.
직각이야.
사십.
그러면 직각 이등변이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 그러면 이 삼각형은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 그지? 그러면 일 대 루트 이는 x 대 사니까 디 이 대 사는 일 대 루트 이여서 루트 이 디 이가 얼마? 사래. 그래서 디 이의 값이 이 루트 이가 되겠지. 직각이 아니, 직각이 안 같이 생겨야지 어쨌든 혼란을 줬죠. 갑시다. 원주각과 삼각, 삼각비의 값입니다. 이번에는 삼각비를 갖고 올 거예요.
아, 아,
자, 얘를 보세요. 야, 여기서 탄젠트 A 구하래. 예준아, 탄젠트 A는 어느 삼각형, 삼각비는 어느 삼각형에서만 있어?
특수 삼각변.
어.
직각.
직각삼각형에서만 있잖아, 그지?
진짜요?
근데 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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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난다.
<laughs>
네.
빗변과 높이와 밑변의 관계가 직각삼각형이잖아. 우리가 어디서? 중학교에서는 삼각비가 어? 영 도와 구십 도 사이에서만 배워. 나중에 이제 형아가 되면 만 십육 세가 넘어가면 뭐를 배울 거냐면 삼각함수를 배우거든. 그때는 이제 각이 구십 도보다 높은, 어, 더 큰 각들에 대한 삼각비를 다 배워. 반지름분의 높이, 반지름분의 x좌표, 반지름분의 y좌표 이런 것들로. 어찌됐든 우리는 지금 직각삼각형에서만 다뤄야 돼요. 선생님 근데 얘 직각삼각형 아닌데? 그러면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돼. 원주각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얘를요 요렇게 지름이 지나도록 선을 싹 그어버리면, 잘 봐. 여기 각 A랑 각 A랑 얘가 A prime이라고 그랬을 때 각 A prime은 같아. 왜? 원주각이어서. 호 비씨의 원주각이지.
이 길이가 같고 얘가 지름이니까 각 C는 구십 도가 돼.
아, 알겠다.
그러면 이제 직각삼각형이 나오는 거고, 이 직각삼각형에서 내가 뭐를 알고 있어? 빗변의 길이 십. 이거 왜 십이에요? 이 반지름이 오니까 지름은 십이잖아. 그리고 얘 변의 길이가 육이에요. 그랬을 때 탄젠트 A래요. 선생님 얘는 팔이거든요. 탄젠트 A는
사분의 삼.
탄젠트 뭐랑 똑같냐면 A prime하고 똑같을 거예요. A와 A prime이 같다라고 했으니까 각이, 그러면 밑변분의 높이니까 팔분의 육, 즉 사분의 삼이 나옵니다. 이렇게 푸는 거죠. 이해돼? 직각삼각형으로 만들어서 푸는 것들이에요. 유형 육 번이었고요. 유형 칠 번 또 가볼게요. 얘도 마찬가지. 너도 마찬가지야.
네.
이렇게. 선생님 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려면 아, 반지름을 구해야 돼. 그렇죠? 넓이, 넓이라고 그린 줄 알았어. 얘도 지름으로 쭉 가면 얘가 직각인데 이각하고 이각하고 같은 육십 도. 아, 특수각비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삼십 도였으니까 일 대 루트 삼 대 이입니다. 그러면 루트 삼 대 이는 구 대 x다로 가는 거죠. 루트 삼 대 이는 구 대 그러고 뭐 지름을 x라고 할까요? x다. 그러면 루트 삼 x가 십팔, x는 얼마? 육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죠. 지름이에요. 얘가 지름이니까 반지름 r은 얼마? 삼 루트 삼 나옵니다. 라고 적어요. 팔 번 대표 예제 사십 번. 예준아, 호의 길이가 같아.
네.
그러면 뭐가 같게?
길이. 형이지.
원, 원, 원주각이 이렇게 얘가 지금 x니까 이 호의, 이놈의 호의 길이도 x가 나오겠죠.
네.
원주각이 같으면, 아니 호의 길이가 같으면 원주각이 같아. 호의 길이가 같으면 중심각이 같으니까 원주각의 크기가 같아. 어머, 그러면 얘가 얼만데? 칠십이 도인데 이 칠십이 도는 이 삼각형의 외곽이니까 칠십이는 x 더하기 x야. x는 삼십육 도겠네. 그치? 유형 구 번 사십칠.
아... 호 에이디의 길이 구하래. 호 비씨의 길이 줘놓고 에이디의 길이 구하래. 그러면 우리 호의 길이 B가 무슨 B랑 같다라고? 원주각 B랑 같다라고. 중심각 B랑도 같지만 원주각 B랑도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주각 B만 좀 구하면 호의 길이의 B 구할 수 있지 않을까? 호 팔 센티미터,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삼십이었을 때 호 에이디에 대한 원주각이 얼마일까? 라는 얘기인데, 선생님 이 칠십오 도는 삼십 도와 얘의 합이 칠십오 도예요. 그래서 얘가 사십오 도가 되겠죠. 그러면 호의 원주각 B가 지금 얼마 대? 삼십 도 대 사십오 도가 나왔으니 호의 길이의 비도 팔 센티미터 대 호 에이디가 나와야 되겠지. 내향의 곱. 얘가 지금 몇 대 몇이죠? 이 대 삼이잖아. 그지? 그럼 내향의 곱 이 호 에이디가 외향의 곱 이십사가 나와서 호 에이디는 십이 센티미터. 십 번까지. 유형 십 번까지 좀. 유형 십 번.
십 번도 해요?
<clears throat> 어, 끊고 가야 되겠다. 오십삼 번까지 하죠. 약간.